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7단계, 8단계, 9, 10, 11, 12. 어우, 눈 아프네요. 네, 안녕하세요. 이티티씨입니다. 유튜브를 제작하면서 장비에 대한 욕심이 계속 계속 좀 생겨나고 있어요. 큰일 났습니다, 아주. 물론 시간이 좀 되기는 했지만 좋은 기회로 이 CJ오 쇼핑의 스튜디오를 볼 일이 있었는데요. 한창 그 스튜디오에 VMD님께서 세트장을 쫙 꾸미시는데 되게 신기하게 눈에 띄는 제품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오늘 좀 보여드릴 튜브의 RGB 조명이었습니다. 그 조명을 보고 난 뒤로 영상을 꼭 찍을 때마다 뒤편에 있는 저 텅 비어있는 이 밋밋한 배경이 개인적으로 좀 많이 신경이 쓰였습니다. 아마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공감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런 제 마음을 좀 알았는지 어느 날 쿠팡에서도 조명 하나를 추천해줬습니다. 쿠멘 쿠멘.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이 난라이트의 파보튜브 T8-7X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파보튜브를 구매한 이유와 함께 어떻게 쓰면 좋을지 좀 몇 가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 파보튜브를 가지고 메인 key light로 쓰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은데요. 특히나 일반 파보튜브의 뭐 C라인이나 S라인의 보급격으로 보이는 이 제품의 광량은 최대 5단계로 했을 때 이 정도의 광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광량 자체가 강하지 않고 또 빛이 고르게 퍼지지 않다 보니까 뭐 key light용으로 쓰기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파보튜브의 활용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손에 이렇게 들 거냐, 아니면 손에 들지 않고 세워둘 거냐. 손에 드는 경우에는요, 제품 리뷰 영상에서는 아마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빛이 지나가는 모습을 주면서 영상 자체의 세련됨, 이걸 광범위하게 줄 수가 좀 있고, 아니면 야외 촬영 때 한 손에는 짐벌, 한 손에는 이렇게 피사체를 움직이면서 따라가줄 휴대용 조명용으로도 많이 씁니다. 손에 들지 않는 경우에는 제가 방송 환경을 보면서 생각했던 것처럼 그냥 백그라운드에 RGB 픽셀 조명으로 뭐 포인트 라이트를 주거나 방 분위기의 무드를 줄 수 있는 조명 용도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죠. 사실 오늘 보여드리는 난라이트 브랜드는요, 개인적으로 조명계에서 뭐 어퓨처와 함께 또 굉장히 저명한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저도 지금 사용 중인 메인 조명이나 이 백그라운드의 컬러 조명들을 구매하기 전에는 난라이트를 최우선적으로 찾아봤는데, 글쎄요, 가격이 뭐 굉장히 사악하더라고요. 그래도 난라이트이기 때문에 우리 구매하시고 나서 정품 인증만 제대로만 해주신다면 2년 무상 AS가 되기 때문에 서비스는 걱정을 덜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튜브 조명의 특성상 잔고장이나 뭐 스태프분이 툭 쳐서 밀어서 넘어지는 그 불상사가 굉장히 자주 일어나게 되는데, AS를 내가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용하면서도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죠. 편안. 네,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역시나 익숙한 요거 튜브 조명의 형태를 띠고 있고요. 요게 길이는 1m입니다. 근데 한쪽에 조작부가 꽤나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이 조작부에 이런 소재 자체는 역시 좀 플라스틱인데 좀 더 강화된 알맹이가 좀 꽉 차있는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있어요. 사실 이런 소재감은 뭐 가격을 생각하면 어쩔 수가 없겠죠. 사실 저희가 1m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 길이 자체가 전체가 1m여서 조작부를 빼고 빛이 나는 길이만 보면 대략 한 88cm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좀 관심을 가지실 부분들은 여기 조작부입니다. 조작부의 구성은 이렇게 전원을 끄고 켤 수 있는 전원부, 그리고 밝음 단계를 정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CCT 정할 수 있는 세 가지의 버튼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제가 잠깐 눌러보면 이렇게 눌러보면 좀 옛날에 게임기, 자그마한 게임기에 나와 있는 딸깍이 버튼이 좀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하단부 여기 가운데 나사선이 있어서 간단하게 스탠드를 설치하기에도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한번 스탠드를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작은 삼각대를 가지고 있더라도 한번 여기도 연결이 가능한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마감 자체가 뭐 그렇게 깔끔한 느낌은 아닙니다. 이 참고하셔야 될 부분은 스탠드나 이런 걸 장착하고 나면 이 버튼은 누르지 못한다라는 거. 버튼은 누르지 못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주 아주 짧아요. 울란지에 굉장히 작은 스탠드인데, 오, 뭐 세우는 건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삼각대 길이 자체에 따라서 당연히 좀 불안정함도 어느 정도 좀 엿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살짝 뭐 이 틈 사이로 제가 손가락을 넣어서 해보려고 했는데 무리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조작부까지도 좀 화이트 톤의 컬러를 가지고 있어서 글쎄요, 일부 좀 어두운 곳에 조명을 딱 켜면 여기는 밝게 보이고 여기는 하얀색 때문에 색 자체를 반사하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그냥 빛이 딱 끊겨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 것 같고, 요거는 제가 좀 더 뒷부분에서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는요, 정말 놀랍게도 280g입니다. 280g이면 대략 계란 한 4개 정도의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무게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한 손으로 들고 영상을 촬영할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가벼워요. 무엇보다 이게 360도가 아니에요. 뒷부분은 이렇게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색 자체가 잘 있다가 없는 순간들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거를 좀 촬영 환경에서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명의 길이가 1m 이상이 되면 1kg대 파보튜브를 보는 경우들이 굉장히 다분하죠. 근데 요거는 무게 자체가 280g이기 때문에 조명 자체를 핸들링하면서 활용하기에도 너무나 좋은 무게라는 거. 광선공 같아요, 아주. 밝기나 색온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조작부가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서 밝기 자체는 한 5단계, 색온도는 6단계, 그리고 RGB의 hue는 12단계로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밝기가 완전 딱딱딱 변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그라데이션 느낌이 있어요. 0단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꺼지는 것까지 이렇게 총 5단계, 5단계로 보실 수가 있고, 색온도 자체는 자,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HU hue는 뭐 12단계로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씩 단계적으로 좀 진행이 됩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7단계, 8단계, 9, 10, 11, 12. 어우, 눈 아프네요. 사실 이 조명은요, 어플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섬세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이 조명은 어플을 켜야 제대로 된 진가를 발휘한다라고도 보실 수가 있는데, 난라이트의 난링크 어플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난링크의 어플을 한번 켜서 보면은 일단은 제가 등록한 이 제품을 파보튜브 T87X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그래도 배터리 전량이 한 1에서 4단계 정도로 좀 확인이 가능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명을 다시 한번 끄고 켜고 하기가 굉장히 간편하게 지실 수가 있고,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애초에 모드나 이펙트 같은 걸 설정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요. 여기서 내가 뭐 이펙트 모드를 들어간다 하시면 상단에 보이신 이펙트 모드만 거의 15가지가 됩니다. 뭐 이 중에서도 폴리스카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뿐만이 아니라 뭐 스피드까지 조절을 해서 이렇게. 자, 그리고 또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뭐 플래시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모드별로 컬러나 CCT에 대한 조절이 또 가능합니다. 모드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hue loop로 하신다 하시면 뭐 다양한 색깔이 어느 정도로 바뀌기를 원하시는지 이렇게도 보실 수가 있고, 스피드를 더 빨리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수치를 줄이면 이런 부분도 빠르게 변환이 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펙트 모드가 뭐 다양하게 있고, 이런 폭발에 대한 부분, 사실 우리가 손으로 단계를 조절하고 하기가 힘든 부분들은 이런 이펙트 모드를 통해서 아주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또 마음에 드는 게 이 픽셀 이펙트가 색 표현이 쫙 깔끔하게 또 됩니다. 화면을 통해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스피드를 또 낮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너무 밝아서 표현이 잘 안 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좀 밝기를 줄여보겠습니다. 이 사이사이에 보이시는 픽셀들이 다 자체적으로 잘 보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기능들도 당연히 이제 어플을 통해서 함께 가능한 모델 라인업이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거 그냥 색깔을 쭉 띄워 놓으시거나 이런 부분도 원활하게 가능하다라는 거. 자, 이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가격입니다. 제가 썸네일에도 역대급 가격이라고 이야기를 좀 드렸지만 가격이 12만 5천 원입니다. 원래 이 정도 가격은 조명의 길이가 좀 30cm거나 또는 조금 더 짧은 길이의 튜브 조명에서나 보실 수 있었던 그런 가격인데 1m 아니 88cm의 넉넉한 길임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은 튜브 조명을 이제 막 입문해보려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부담이 없는 가격이기도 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역시 아쉬운 점은 좀 빠질 수가 없겠죠. 디자인 측면에서는 살짝 아쉬운 게 조작부가 들어가 있는 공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동일한 튜브 조명끼리 붙여서 사용할 경우에는 끊겨 있는 부분이 너무 길다라는 거, 또 뮤직비디오 등 여러 개를 두면서 사용하실 분들한테는 비교적 다른 튜브 조명에 비해는 빛이 안 들어가는 공간이 또 기니까 그런 부분도 염두에 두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나사선이 하단부에 딱 한 개 있기 때문에 천장에다 거치하거나 가로로 거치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또 비용이 저렴하다 보니까 이 난라이트 30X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배터리 시간이 매우 짧습니다. 최대 광량으로도 1시간 정도 작동이 가능한 용량인 2200mAh인데 이 배터리 용량이 적다라는 건요, 야외 촬영을 이 조명으로 계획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촬영 신경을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C타입 충전이 되는 게 어디예요? 저는 요즘 뭐 C타입 충전이 아닌 5핀 충전 단자만 보면 아주 부글부글합니다. 보조 배터리로 충전이 가능한가도 좀 확인을 해봤는데, 이게 이제 충전기를 꽂으면 여기 LED 화면에 이제 빛이 보이는데 파란불이 이제 점등이 되고 있습니다. 파란불이 점등이 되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로 충분히 이제 충전하시거나 이동하시면서 활용하실 수 있다. 그래서 좀 이런 부분은 그래도 좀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이 조작부를 다시 한번 좀 보면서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켜고 나면 이 아래쪽에 똥이 돼서 그런지 파란 불빛이 살짝 다른 칸으로도 새어나오고 있어요. 파란 불이 또 다른 칸에서 새어나오다 보니까 살짝 마감에 대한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색온도에 대한 조절 폭이 비교적 좀 좁습니다. 켈빈 값이 2700에서 한 5700K 값으로 6400이 안 된다라는 게 저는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RGB 조명용으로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휴값 자체가 36,000이다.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선 제품이기 때문에 충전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조명에 내장된 스크린이 없다 보니까 뭐 충전이나 촬영 전 잔량을 체크하거나 촬영 중간중간 꼭 어플을 열어서 잔량을 확인해야 된다는, 언제 꺼질지 모르는 불안함에 좀 촬영을 속행해야 된다는 중요한 불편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난라이트의 이 파보튜브 T87X를 살펴봤는데요. 대체적으로 오늘 보여드린 라인업은 파보튜브 중에서도 1m급이지만 굉장한 가성비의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야외 촬영에 대한 배터리에 대한 유의사항이 많아서 야외보다는 실내에서 사용하는 걸 좀 권장을 드리고요. 나도 튜브 조명 쓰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엄두를 내지 못하셨던 분들한테는 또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 제가 이렇게 구매하고 또 사용하는 다양한 장비를 소개해 드릴 테니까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추천해주고 싶은 장비들이 있으면 또 댓글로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ETTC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